예, 안녕하세요. 매경테스트의 김동빈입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진도 나갈 주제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 섹션 여섯 번째 섹션 경제학 연구 방법 잠깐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요거는 뭐 시험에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가지 경제 선택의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경제학 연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제 그 이론적인 분석이 있겠고, 그다음에 실증적인 분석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분석은 말 그대로 머릿속에서, <laughs> 책상 속에서 그동안 이제 밝혀진 여러 가지 그 경제학적인 원리를 토대로 새로운 경제 현상이 왜 이렇게 벌어지는지를 추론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가설을 세우겠죠. 뭐 예를 들면은 뭐 시장 가격이 변했더니 뭐 인접 그 시장에 이러이러한 영향을 줄 것이다. 근데 그 원인은 이것 이것 A 변수, B 변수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가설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자, 가설을 세웠으면 얘를 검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실증적 분석이다라는 겁니다. 검증은 어떻게 합니까? 이론적인 토대로 어떠한 현상의 원인이 A거나 B거나 C일 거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경제 데이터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통계 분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통계 분석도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기법을 쓰게 되는데, 이제 경제학을 깊게 공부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계량 경제학이라는 걸 공부하셔가지고요. 여러 가지 경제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주요 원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추출하는 수학적인 기법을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될 겁니다. 옛날에는 다 손으로 계산했는데 이 경제 데이터가 몇, 몇만 개가 넘어요. 그 소비자의 수라든가 기업의 수라든가 데이터가 몇만 개, 몇십만 개가 되는데 그 손으로 다 계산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도출을 하게 되겠죠. 세상이 참 편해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려운 과정이긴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형을 세우고 가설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 가설을 검증하게 되는 여러 가지 이제 분석 기법을 이제 고급 경제학 파트에서 다 학습을 하게 됩니다. 물론 매경 테스트는 나오지 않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학 전공자들의 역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관관계랑 인과관계에 대한 건데, 여러분 상관관계를 인과관계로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사례를 하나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아래 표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그 경찰관들, 어느 도시, 어느 마을에 경찰관, 새로 고용된 경찰관들 수가 되겠고, 그 밑에는 범죄 발생 건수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게 이제 그 신규 임용되는 경찰관의 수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제 범죄 발생 건수인데, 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정비례하는 형태로 이제 그려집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오해하시면 절대 안 돼요. 경찰관이 많아졌더니 범죄가 높아지더라. 범죄가 많아지더라. 아, 그러니까 범죄 발생 원인은 경찰관에 있구나. 말도 안 되는 오류죠. 말도 안 되는 오류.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이게 인과관계를 잘못 해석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상관관계는 그래요. 경찰관이 많아, 경찰관이 많았을 때 범죄율도 높아지더라는 얘기인데 뭐가 원인이고 뭐가 결과인지에 대한 해석을 전혀 반대로 설, 그, 가져가게 되니까 이런 오류가 발생하는 거죠. 범죄가 많아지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경찰관을 더 늘린 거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역인과관계 오류가 됩니다. 이런 걸 되게 조심해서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범죄가 많아져서 경찰관이 많아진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어느 부서의 어느 부서의 회식의 수고요. 여기가 이제 성과입니다. 그 부서의 성과. 그랬더니 이게 정비례하는 것처럼 이렇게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처럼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건 데이터는 이제 정직하게 나온 거니까 팩트니까요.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될 수도 있죠. 어, 회식을 많이 했더니 성과가 높아지는구나. 아, 역시 회식을 많이 해야 돼. 그래야지 성과가 올라가겠구나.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않, 않겠습니까? 반대로 성과가 많아져가지고 그 부서에서 이제 사기 진작 차원에서 그냥 회식을 더 많이 한 걸 수도 있잖아요. 역인과관계 오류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애매해요. 회식을 많이 해서 성과가 높아진 건지 성과가 높아서 회식을 많이 한 건지 좀 애매합니다. 이거 어떻게 분석하면 되겠습니까? 다른 여러 가지 성과랑 회식에 영향을 미치는 기타 변수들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고급 통계 분석 기법을 이용해서 이걸 추출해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해석을 하시기 위해서는요, 어느 정도의 통계적인 지식도 필요할 뿐더러 그 우리 살아가면서 많은 경험이라든가 많은 이론을 습득해가지고 직관적으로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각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 균형을 갖춰야지 이런 경제적인 사실과 판단과 가설에 대한 이야기를 정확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역인과관계 오류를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그 스마트폰을 사용한 그룹이랑 스마트폰이 없는 학생 그룹을 봤는데 수학 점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즉 스마트폰을 못 쓰는 그룹 학생들의 수학 점수가 스마트폰을 쓰는 학생의 수학 점수보다 낮으니까 이것도 인과관계 오류 조심하셔야 되겠죠. 아, 스마트폰의 사용이 수학적인 머리에 도움을 주겠구나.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스마트폰을 어린 자녀한테 사줄 수 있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는 중산층 정도의 가정 수준이 되겠고, 스마트폰을 자녀한테 못 사주는 건 물론 교육적인 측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냥 가난해서일 수도 있잖아요. 가난해서. 가난해서 부모가 돈이 없어서 스마트폰을 못 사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모의 재력이 스마트폰과는 상관없이 학생들의 점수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 즉 전혀 제삼의 제삼의 C라는 요인이 A에도 영향을 미치고 B에도 영향을 동시에 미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도 해석을 조심하게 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상관관계랑 인과관계를 바로 직접적으로 대응해서 해석하게 되면은 아주 심각한 오류에 직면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는 규범경제학과 실증경제학에 대한 내용인데요.
규범 경제학 말 그대로 이론적인 분석을 토대로 아, 이러이러한 이론적인 결과가 있으니까 우리 경제 당국자라든가 경제 정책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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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타당하다라고 이런 규범적인 주장을 하는 거 우리는 규범, 규범 경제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이러이러한 게 타당하다라는 겁니다. 실증 경제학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분석해내서 아, A의 결과는 B라는 원인에서 기인했다라는 이런 사실적 이론적인 결과를 강조하기 위해서 증명이 들어간 걸 우리는 실증 경제학 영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경제학자라고 한다면 실증 경제학적인 시각의 바탕에서 규범 경제학적인 측면을 강조를 해줘야 되는 게 맞겠죠. 자, 여기까지 뭐 시험에 뭐 엄밀하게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이제 경제학의 열 가지 원칙 나와 있는데요. 뭐 경제학적으로는 중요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우리 어쨌든 이거는 수험 강의다 보니까 요거는 시험과는 무관하기 때문에 빠르게 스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험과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음 섹션이 되겠네요. 일곱 번째 섹션 세 가지 경제 선택의 문제 파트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생산 가능 곡선도 공부를 했고 희소성의 원칙도 다 공부를 했습니다. 희소성의 원칙에 의해서 우리는 어떤 문제 직면하는 거죠? 주어진 자원을 바탕으로 최대 만족을 달성해야 된다. 즉, 이 자원을 잘 나눠야 됩니다. 즉, 이 한정된 자원을 바탕으로 최대 욕망을 달성을 해야 되는데 어떤 자원을 어디에 쓸 것이냐, 이거를 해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양한 이제 자원 배분 선택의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데 우리 폴 사무엘슨이라는 아주 대단한 이제 경제학자, 이십 세기 경제학자입니다. 네, 노벨상도 많이 수상을 했고요. 정말 대단한 경제학자인데 그 양반이 이렇게 희소성의 원칙에 직면해서 이 자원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다양한 문제들을 세 가지 범주로 나눠서 분석을 했습니다. 참 경제학자들 세 가지라는 숫자 되게 좋아. 노동, 자본, 토지, 가계, 기업, 정부. 세 가지 경제 선택의 문제. 이 삼이라는 숫자를 꽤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자원 배분의 문제 첫 번째 유형은 보시는 것처럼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 즉, 이 주어진 자원을 바탕으로 어떤 재와 어떤 서비스를 얼마나 만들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산물의 종류와 수량을 결정하는 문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거 시장경제체제 아시죠? 시장경제체제에 대해서는 뭐 대략적으로 어떤 건지는 알고 계실 겁니다. 시장경제체제는요, 이 첫 번째 문제를 그냥 시장에 맡겨요. 시장에 맡겨서 그 소비자들의 수요랑 기업의 공급 조건에 따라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결정하겠지. 민간 경제 주체인 가계와 기업의 수요 공급 원리에 따라 결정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 경제 체제에 따르게 되면은 이 첫 번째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정부가 따로 개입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근데 계획경제 체제는 좀 달라요. 계획경제 체제는 일 번 문제, 생산물의 종류와 수량을 결정하는 문제 정부가 적극 개입해가지고 그냥 정부가 다 결정하는 겁니다.
뭐 동무 이번에 뭐 치약을 뭐 이십만 개 만들라고 딱 명령을 내려요. 그러니까 통제와 명령에 의해서 일 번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체제를 우리는 계획경제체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 번 문제가 먼저 해결이 돼야 돼. 즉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지가 결정이 돼야지 이제 그거를 어떻게 만들지가 결정되는 겁니다. 즉 순서적으로는요, 이게 먼저 결정이 돼야지 이 번을 이제 결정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어떤 제품을 얼마나 만들지가 결정이 돼야지 드디어 그 제품을 어떤 식으로 만들 것인가, 생산 방법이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파생적으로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산 방식의 결정 문제고요. 당연히 얘는 요소시장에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즉 노동, 자본, 토지를 어떤 식으로 결합해서 생산할 것인가, 요소시장에서 결정되는 문제고요. 당연히 시장 경제체제 역시 생산 요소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근데 계획경제체제는 역시 정부 당국의 통제와 간섭 명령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누구를 위해 생산할 것인가 라는 문제인데요. 이 생산이란 단어가 들어갔는데 이건 생산과는 무관하고요. 아, 생산은 일 번, 이 번에서 끝났어. 이거는 소득 분배의 문제, 소득 분배의 문제. 근데 왜 생산이란 단어가 생뚱맞게 들어갔냐면은 이 사무엘슨 교수가 아마 좀 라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여기도 생산이란 단어 있잖아. 여기도 생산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생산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라임을 맞추기 위해서죠. 그러다 보니까 누구를 위해 생산할 것인가 라고 약간 시적인 표현이 들어갔습니다. 시적인 표현이야, 이게 나름대로. 근데 생산과는 무관한 이제 소득 분배 문제입니다. 즉 생산을 통해서 순편익을 얻었을 거 아닙니까? 이 순편익을 누구, 어떤 계층, 어느 계층한테 더 분배를 해주기 위한 방식으로 생산이 이루어질 것이냐, 그거를 결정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시장 경제 체제는요, 이거는 따로 고려하지 않습니다. 왜? 요소 시장에서 이미 임금 이자 지대로 소득 분배가 다 끝났기 때문에 굳이 얘를 따를 다시 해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시장 경제 체제 기본적인 관점이고요. 계획경제체제 역시도 이미 이 번에서 말이죠. 일 번과 이 번에서 이미 소득 분배를 염두를 하고 자원을 배분했기 때문에 계획경제체제 역시도 이 삼 번 문제는요, 이미 일 번, 이 번에서 다 끝장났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하실 게 있어요. 시장경제체제는요, 소득 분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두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계획경제체제는요, 소득 분배에 지대한 관심을 두고 있어요. 근데 왜 삼 번 문제를 해결 안 하려고 합니까? 일 번, 이 번에서 이미 소득 분배를 다 끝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커스가 달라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장경제체제랑 계획경제체제의 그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좀 교재를 보, 보아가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고, 교재 세 가지 선택의 문제까지 했고요. 그 밑에 보시게 되면 이제 효율성과 형평성이 있겠죠. 효율성은 이걸 말합니다. 투입 대비 성과, 산출의 비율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입을 분모로 두시고 산출을 분자로 두시게 되면 이게 바로 이제 효율성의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효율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즉 투입은 십을 했는데 산출이 이십이 나오는 경제체제가 있고요. 똑같이 투입은 십을 했는데 산출이 삼십이 나오는 경제체제가 있습니다. 어디가 더 효율적이죠? 이쪽이 더 효율적입니다. 네, 반대로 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어느 경제는 투입이 십인데 산출이 십오가 나왔습니다. 근데 어떤 경제는 똑같이 산출은 십인데 투입량이 팔입니다. 그럼 어디가 더 효율적이죠? 예, 이쪽이 더 효율적이다. 이게 바로 효율성의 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투입 대비 산출의 비율이 높은 쪽이 더 효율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경제체제는 효율성을 가장 극도로 추구하는 경제입니다. 그 효율성은 아까 말씀드렸던 순편익 극대화 원칙에서 바로 고스란히 적용이 됩니다. 즉 투입 대비, 이 투입된 자원 대비 욕구, 욕망이죠. 산출이죠. 이걸 가장 극대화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효율성의 개념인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효율성을 추구하다 보면은 형평성이 좀 저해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효율성과 형평성은 서로 상충되는 개념이 전혀 아닙니다. 효율성은 효율성대로 추구하면서 형평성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분명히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딱 여기 중점이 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겠죠. 연애도 다 많이 하고 막 연애도 정말 많이 하고 뭐 영화도 많이 보러 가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는데 공부도 진짜 잘해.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예, 타고난 사람들은 그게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근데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게 여간 쉬운 건 아니겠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이런 어떻게 보면 양자택일의 문제로도 비춰질 수 있는데, 근데 조심하실 거는 불가능한 건 아니다. 가능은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걸 두 마리를 다 추구하다 보면 이도저도 아닌 게 될 가능성도 그 위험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경제정책이라는 거 이런 거 감안할 때는 둘 중에 어디에도 포커스를 맞추는 게 바람직한지를 우리는 사전적으로 먼저 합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규범 경제학의 영역에 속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형평성을 좀 많이 추구하는 경제체제는 계획경제체제에 좀 국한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장경제체제는 기본적으로 효율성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효율성과 형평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사례를 좀 설명드렸고요. 아, 형평성에 대한 엄밀한 그 정치학적 혹은 사회과학적 정의는 제가 굳이 따로 다뤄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형평을 고려한 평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등은 뭐냐면 다 n분의 일이야. 다 똑같아야 돼. 이게 바로 이제 평등이죠. 근데 형평은 뭐냐면은 가난한 사람한테는 조금 많이 주고 부자한테는 조금 적게 줘도 되지 않겠느냐. 이게 형평입니다. 형평과 평등은 조금 사뭇 다른 개념이 될 수 있다는 걸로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